고맙습니다. 십일 년 만에 이렇게 제, 어, 고향이나 다름없는 제주로 돌아와서 너무너무, 어, 말할 수 없을 만큼 행복함을 갖고 있고요. 또 제가 그때 어떻게 훈련을 했었고 이곳에서, 예, 어디서 훈련을 했었고 어떻게 노력을 했었고 그런 초심을 사실, 어, 어디에서 축구를 하던 간에 잊은 적이 없어요, 사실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 등번호를 다는 데 있어서 저는, 예, 이 칠 번과 사십이 번 둘 중에 하나를 제가 선택할 수 있다는 것에 굉장히 행복했고요. 그래서 사십이 번을 예, 선택하게 됐습니다. 예, 그럼요. 뭐 단 한 순간도 잊은 적이 없었고요. 뭐, 어, K리그를 다시 돌아온다는 거는 제가 제 선수 커리어에 있어서 가장, 어, 가장 중요한 꿈이었고요. 사실 제주에서 다시, 어, 활약을 할 수 있다는 그 자체에 지금 굉장히 아주 많이 감사하고 있고요. 뭐 영상을 보니까 저도 몰랐는데 저런 영상들도 있었구나라는 생각도 들고, 또 제가 또 생각해 왔던 일들이 오늘 벌어졌으니까요. 이제 또 앞으로 제가 또 어떻게 해야겠다 하고 싶다라는 그러한 스스로에 대한 약속도, 어, 지켜내고 싶고요. 열심히 할 생각입니다. 예. 예, 이게 그렇잖아요. 축구도 그렇고 삶도 그렇고 자기가 마음먹은 대로만 꼭 되지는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차분하게 좀 더, 어, 무엇보다 더 즐기고 재밌게 경기장에서 만날 수 있도록 잘 준비를 해야겠다는 게 제 가장 큰, 네, 일인 것 같아요. 아, 구단에서 제안을 했을 때, 아, 거절할 생각은 일 퍼센트도 없었어요, 사실. 어, 제가 제주도를 더 좋아하고 사랑하는 이유가 어쨌거나 섬이잖아요. 예. 제주는 제주만의 문화가 또 있어요. 그리고 제주만의 문화에서도 한라산이 갖는 의미는 또 백록담이 갖는 그러한 정기는, 어, 저한테도 역시 남달랐기 때문에, 근데 이제 올라가서, 어, 백록담 보면서도 여러 가지 또 생각도 들고요. 앞으로도, 어, 한 발 한 발, 어, 힘들어도 계속 계속, 어, 나아가, 나아가야겠다라는 또 다짐도 하게 되고, 예, 내려가면서도 또, 예, 어떻게 내려가야 될까라는 생각도 같이 하게 되고요. 예, 여러모로 의미가 저한테는 있었기 때문에, 다만 이제 저도 이제 친구들이 아무래도 이제 사진들을 많이 보내줬는데, 예, 그거는, 예, 제가 아니에요. 예. <laughs> 잘못 나온 것처럼, 예.
믿고 싶지 않았고요. <laughs> 사실 이제 구단 오피셜 사진은 그런데 이제 친구들이 이제 팬분들이 이제 올리신 거를 이제 보내주셨는데 이거를 예, 빨리 만회를 하고 싶어요. 예. <laughs> 많이 늙었나요? 진짜? 아. 어, 저는 제 인생에 있어서 저는요, 부와 명예를 따지고 사는 사람은 아니에요, 사실. 어, 사실 그에 앞서 하고 싶은 거, 어, 마음이 가는 거, 그걸 먼저 좀 쫓아가는 사람이에요. 제 축구 커리어에 있어서 또 한 사람의 인생으로서 축구는 저한테 단연 빠질 수 없는 가장 큰 공간인데, 그 공간에서 제가 정말 이 시기에, 지금 이 시기에 또 뭘 가장 큰 꿈을 갖고 사느냐는 당연히 K리그를 복귀하는 게 저한테는 가장 큰 꿈이었고요. 그 꿈을 쫓아가기 위해 항상 상상하고, 예, 고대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한국 표현을 하자면 이렇게 스스로 개천에서 용, 용났다, 정말 감사한 게 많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사는데, 제가 그 꿈을 이루게 해준 곳이 이곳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감사함과 그 다음에 그 시절에 대한 그 추억의 회상은 제 한 사람의 한 인간으로서 잊을 수 없는 순간이었기 때문에 다시 돌아와서 이곳에서 뛸 수 있다면 그건 나의 내 축구 인생에 있어서 최고의 꿈이다 라고 항상 스스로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순간을 이룬 시간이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루 말할 수 없이 행복한, 어, 사람인 것 같아요. 네. 십일 년 동안 해외에서 뛰면서 제 자신을 거의 믿으면서 살아왔어요. 예, 그 믿음으로 버텨왔고요. 제가 불안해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경기장에 들어갔었기 때문에. 근데 제가 사실 제일 그리운 거는, 어, 축구에 미치는 게 제일 그리워요. 지금. 최근 몇 달 동안, 어쩌면 뭐 한 최근 일 년 동안 그러한 감정을 한 번도 못 받고 살았었기 때문에 그게 제일 그리워요, 사실. 그래서 제가 목표를 갖기 전에 그걸 되찾는 게 저의 가장 큰, 어떻게 보면 목표인 것 같아요. 예. 무대 뒤는 아무도 못 보거든요. 저밖에 못, 못 봐요. 아무도 못 봐요. 제가 어떤 노력을 하고 제가 어떤 시간을 보냈는지는. 근데 저는 그거를 원해요. 그거를. 그러니까 경기장에서 막 저는 그거는 즐기고 싶어요. 예. 근데 그 시간들을 만들기 위해서 그 뒤에서의 그, 그게 제 삶이거든요. 저는 그거를 다시 찾는 게, 노력하는 게, 그게 저한테 가장 큰 지금 제가 원하는 거죠, 지금. 예. 어, 사실 제주가 팬이 많이 없어요. 예. 근데 저는 단 한순간도 잊은 적이 없어요. 솔직하게 많진 않지만 단 한 명이라도, 단 열 명이라도 뭐 에스엔에스건 아니면 제가 제주 올 때마다 뭐 식당에서 만나건 항상, 어, 그 한마디 한마디가 저는 너무 고마웠고요. 예. 먼저 그분들한테, 어, 제가, 어, 돌아온 거에 대해서 기뻐하실 생각을 하니까 너무 저도 좋고요. 그냥, 예, 돌아왔습니다. 예. 경기장 많이 와주세요. 많이 와주시고 경기장 정말 많이 와주시고 제주유나이티드 응원 많이 해주시고 그에 맞게 선수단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열심히 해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